찐봤다! 이걸 라면에 넣어서 끓여 먹어가지고 죽이는 거예요, 이거. 와. 죽여줍니다, 그래요, 이거. <laughs>
아니, 김재구 농사 잘 지은 거 아니야?
이거 한 방에 건졌습니다, 한 방에.
알겠어요. 여, 여 잎새기 잘라서 놔주세요.
야. 아니, 그 나이 때 봐보면 한 구 년 산대, 구 년 산. 이야.
아니 여기는 이렇게 묶어놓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디?
그렇게 너무 바짝 안 먹어도 돼.
아니, 바짝, 어.
아니 얘한테 묶어야 되는데 다 묶었잖아.
다시 묶어, 다시. 가끔 실수할 때가 있는 거지, 뭘. 다시 묶어요. 오늘 행사가 있었나? 어, 행사였는데 일부러 여기 온 게 어떻게 된겨?
아유 대표님이 그냥 오라 그러면 제 까닥 와야죠.
아휴, 내가 나쁜 놈이야. 아유,
아이고 고향 사람 좋다는 게 뭐예요?
저기, 공주지?
예.
예. 나 예산?
공주예요 공주.
예산이, 없, 예산이 없어. 조아라 남편 좋겠다고.
어, 얘는 왜 안 자랐어요?
걔 잘려가지고, 그게 누가 씹다가 잘라가지고, 아이고. 아, 농사 질지 않은 사람들이 해야 되는데, 그, 그 누구야?
아, 배.
그 무슨, 무슨 김? 뭔 김이야? 이게 고추요, 이게. 아니, 채비들 고추 같아. 여럿이요. <laughs> 아, 저 애들이 참 잘 크네. 이렇게 정성이 안 들으면 안 돼. 아, 얘는 이렇게, 아유, 쓰러졌어. 이거를 하나를, 이거는요, 하나를 이렇게 일단 잘라줘야 돼. 왜냐면 영양분이 밑에서 자라면요, 열매가 위에서 안 열어요.
이렇게 열심히 묶어줘요.
그래서 잘라줘야 돼. 이렇게.
그래.
야, 일로 와. 잘 커야 맛. 동네 저 노인네들, 어르신들 갖다가 또 드리지. 네가 잘 커야. 에휴. 재구의 마음을 네가 아냐?
어디요? 풀어줘야 되잖아.
저 양반 저기다, 어, 저거, 저, 저거 털 줄 알아? 에이?
못하는 거 없지요?
우리가 이제 타고 올라와요, 이제.
여기 일로 올라가는 거지, 이렇게? 예.
그러니까 여기 고추 지가 알아서 다 손으로, 손으로 뻗고 올라가는 거야, 이게 지금.
이야. 아니, 여기 네 마리인데?
못하는 게.
저기 또 있는데 왜 저쪽 안 했어?
어디?
이 작물은 뭐예요?
아, 여기, 이거, 여기 갈치를 여기다 눌러놨네, 이거.
오이요? 누가 했어?
아, 이 작물은 뭐냐고요?
어허. 아, 이거 우리, 저기, 대한민국 사람 제일 좋아하는 오이입니다, 오이.
아, 그.
이거요. 과부들 오이밭에 가지마, 가지밭에 가지 말라는 얘기 있잖아요.
그리고,
예, 이거, 이거 오돌도돌 맛있는 거요. 그죠?
야, 기러기 잡아다 줄까?
뭐를
기러기 이거
여기 팔 땅이 좋아가지고 어 지렁이들 많어.
닭이 제일 좋아하는데 기러기.
농사 뭐 아무나 지는 거 아니잖아. 뭐.
이 텃밭은 지금 몇 년째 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 십 년 차지요?
십 년 차요?
예.
아, 노래도 있잖여. 농사는 아무나 하나.
그 있어. <laughs> 아,
아, 깔끔하네요.
막걸리하고 세차 먹고 가자고.
막걸리요?
어.
아유, 좋죠.
아, 저 이제 고기만 구우면 돼.
이야, 이거 이렇게 상을 많이 가져왔어.
고기만. 고기는 기술자잖아. 고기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이야, 이걸 또 누가 이렇게 또 사오셨어, 그래?
아, 그건 내가 냈어.
그래요?
아, 일꾼들 뭐 참지야지 뭐 참아주면 되는겨?
아유,
요거 삼겹살, 생삼겹살 인정해서 비싸더라고.
예.
어.
어우, 이거, 이거 가. 옛날에 이거 안 자르고 그냥 이거 그대로 들고 뜯어 먹었는데, 그냥 이거.
아, 요즘 노인네들은 입이 아파.
아.
오케이. 너, 너, 한잔, 한잔 하셔.
자, 우리 저기, 막걸리 잔 여기 있습니다.
한잔 하셔, 한잔 하셔. 여기, 여기 있습니다.
아유, 여기 있어요.
어.
계산이요.
꽃길만 걸읍시다! 위하여!
우야여!
아야.
우야여!
이,
우야여! 여기는, 이게 원래 고추밭인데, 상추로 바꾸려고. 으이씨. 응. 여기서 더 이상 못 가요. 여기는 더덕들이 다 이렇게 자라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면 돼요. 오늘
여기가 더덕밭이에요?
예, 이거 다 더덕이요, 이거 전부 다. 자, 저기 조아라 하고 최감독 땅 팠어. 호매가지고 완전 심어야지. 호매
우리 따서 오디도 담아 나오네.
상추 요만큼 남았시오. 여기다 이제 이게 모종하고.
최감독, 나도 나이 먹었다.
이 삽질을 이게 고추 힘든 게 아니야, 이거 삽질 원래.
힘이 딸려, 이제. 옛날에 날랐는데, 힘 갖고. 나이 먹으니까. 에이, 그래요.
오디 좀 보세요, 오디. 오디. 세상에 너무 달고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오디.
네.
맛있는 오디.
네.
한번 드셔보세요.
아우, 너무 맛있어요. 아우, 달콤해.
맛이 어때요?
너무너무 달콤해요.
아, 그래요?
음, 끝내줘요.
저 소먹어가지고.
오케이.
잠깐만, 이제 정리되는 거 아니야? 둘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좀, 좀, 줄이 좀 간격이 높, 좀 좋아야 돼.
예.
될라나 물려갔네? 양이? 되겠지 뭘?
되지요?
에.
충분히 됩니다.
오늘 많이 일행겨.
아유, 꽃길만 걸으려면 이렇게 열심히 해야 돼요.
예.
색깔이 틀려지더라고요.
안 많아.
거의, 거의 안 시원하대.
화분에 심, 화분에 심기에는 너무 많대요.
저기, 저기가 없네. 고추가 물을 가다 어디 갔는데 뭐 가버렸네.
뭐가? 어, 아, 근데 땄어?
상추 색깔이 틀리네요.
예.
이거는.
근데 이제 크면서 이게 이제 굉장히 이쁜 색깔이 돼요.
그치?
똥까요? <laughs> 엄청 쿵쿵거리시는 거 보니까 힘드신가 봐요.
힘들어. 아유. 아유. 됐지 뭐.
아니, 흙 다루시는 게 능수능란한데.
아유.
물을 줘야지, 이걸 좀, 이게 심기만 하면 뭐해. 물을 좀 살려야지, 이거. 아이고.
찜봤다! 이거 라면에 넣어서 끓여 먹으면 아주 죽이는 거예요, 이거. 완전 이야기. 이야. 와. 죽여줍니다, 그래요, 이거. <laughs>
아니, 김재구 농사 잘 지은 거 아니야?
이거 한 방에 건졌습니다, 한 방에.
알겠어요. 여, 여 잎새기 잘라서 나중에
야. 아니, 그 나이대 봐보라. 김재구 이거 십 년, 한 구 년 산대, 구 년 산.
이야.
아이, 김재구 농사 잘 지는 거요?
이거 갖다 심으면 더덕 안 나요?
안 나요. 더덕은 농사 나한테 물어봐. 저번에도 많이 캤거든. 근데 오늘 저 최 감독이 저거 한 칠, 팔 년, 구 년 정도 된 거 캤네.
야, 이거 진짜 이거 대박, 대박.
어이. 내가 왜 가나 했더니 저렇게 해갖고 뭐 이러러 가는 줄 알았더니.
다 속이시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층, 여섯 층.
십 년도 넘었어.
여섯 층에다가 저기 세 층. 구 년, 구 년산.
음.
구 년산 더덕을 오늘 라면에 넣어가지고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 김,
네.
이거 들고, 이거 들고, 이렇게 딱 들고.
어, 김재구가 이 최 감독이 캐온 건데요. 여기 나이대가 지금 삼 년 있습니다. 구 년산이에요.
네.
요것을 라면에 넣어가지고 요걸 붙이면은 구 년산 되겠습니다.
네.
요것을, 야, 라면에 넣어가지고 오늘 일하셔서, 어, 저 일당을 못 드리고 요걸로 정리하겠습니다.
어우, 최고죠, 최고.
네, 네.
우리 고양이하고 같이 먹자고요.
아이고, 예, 예.
<laughs>
까미예요, 까미.
잘 씻었죠?
예.
예.
까미야. 나물도
더덕 좀, 더덕 한번 건져.
해물라면에다가요, 더덕, 산뽕잎, 오디, 더덕까지 넣어서, 예, 아주 요거
더덕도 건지고. 음. 더덕잎까지.
이거는 뭐예요?
더덕입니다.
응, 더덕.
구년산 더덕.
응, 이거는요?
요거는 산뽕나무 더덕잎, 오디 열매, 예. 거기까지요. 요게 저 김재구 농사진 밭에서 우리가 뭐 고기보다 더 나서요.
더덕잎 저 양반이 다 가져갔나 봐.
보약, 이거 뭐 보약.
예, 하나만 더 넣겠습니다.
예. 다 주셔도 됩니다, 이게.
보약, 보약.
오디, 오디엔 더덕.
뭐야? 어, 뭐야? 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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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죽인다, 죽여. 야, 요 새끼들은 뭐야. 그건, 그건 아니다.
까만 놈도 되네.
까마면서,
가 이거요. 자, 한번, 어, 예. 음.
까마면서 배터지가, 음,
시켜가지고.
이게 뭘로
예, 우,
아. 오, 뜨거.
봐, 봐봐, 요거 뭘.
음.
더덕도 들었시오. 끝내줘요.
아.
야, 국물 말이 뭐,
이게 농사의 행복이야.
야, 국물 드지 마. 국물이 보약 국물 같아.
좀, 좀, 좀 식혀, 식혀. 좀 식혀가지고 먹방 한번.
보약 국물 같아.
자, 이 양반 국물 드시네. 국물 괜찮지요?
아우, 국물이 아주 죽여준다, 이야.
오. 음. 음.
끝내줘요.
드셔?
아니, 더, 더덕을 이렇게 끓여 먹으니까 이 맛이 더 죽이는데.
드셔. 아. 음.
끝내줘요.
음.
국물, 아, 그냥 국물 맛이 아주 죽여줘가지고.
음. 음. 이야, 더덕하네, 이거?
예. <laughs> 그 더덕이죠, 더덕.
이야. 음. 음. Very, very good. 어?
거기다 그냥 이,
요거, 요것도 우리가 여기서 캔 거 아니야?
응, 더덕이 부추에 그냥 돈나물에다가 이거 겉절이 즉석에서 해먹는 이 맛.
즉석에서.
와.
조아라 고마워. 열심히 남은 뜻도 하면 그래요.
팍팍 묻혔시요.
예.
음.
음. 집에 그만 먹어, 이제.